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건 자기 눈꺼풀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눈을 감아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결국에는 신체화로는 어떻게 나타나냐? 졸립다, 멍하다, 눈을 감고 싶다 라는 식으로 다시 재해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청효대동한의원 권혜진 원장님과 함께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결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직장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공부하는 수험생들에게 가장 힘든 점은 역시 아침에 깔끔한 기분으로 아주 개운하게 일어나는 거, 그게 가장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느 나라 속담이었나 제가 들어본 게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건 자기 눈꺼풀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저도 가끔 이제 8시간 이상 자도 일어나기가 싫고 일어나긴 하는데 굉장히 머리가 무겁고 몸이 이렇게 축 처지고 그럴 때가 많이 있거든요. 왜 그런 건가요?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게 눈꺼풀이라는 말처럼 원래 눈을 감으라고 있는 것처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안 떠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여쭤보면 가장 먼저 수면 습관을 여쭤봅니다. 우리는 몇 시간을 주무시냐 여쭤보면 보통 4시간, 6시간 생각보다 짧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뇌는 8시간을 푹 자는 거를 가장 좋아하고요. 매일같이 8시간을 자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일주일에 최소한 2, 3회 정도는 푹 8시간을 연속으로 주무시는 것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또 하나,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다가 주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뇌는 이 전자파 그리고 빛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수면 전 1시간 정도는 조명의 그런 강도, 조도를 조금 낮춰주시고요. 전자기계를 좀 안 보는 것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불안정한 뇌파, 자기 직전에 했던 생각은 결국에는 수면의 질을 좌우하기 때문이죠.
제가 굉장히 지금 많이 찔리고 있는데 자기 전에 이제 사실은 저도 어떤 점이 있냐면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나면 뭔가 나에게 상을 주고 싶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밤늦게까지 뭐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아니면 밤늦게까지 TV를 본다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하면서 뭔가 내가 상을 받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 때문에 밤늦게까지 붙잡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날은 아무래도 잠을 자고 일어나도 찌뿌둥하고 뭐 꿈을 꾸기도 하고 이런 경우를 많이 봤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왜 모든 종교에 보면은 수면 전에 기도라는 게 있어요. 그 기도라는 게 꼭 어떤 종교적인 신앙적인 행위가 아니라 내가 하루 정도, 하루 동안 내가 생각했던 고민이라든가 행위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서 정리를 하고 깔끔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런 장치거든요. 그랬을 때는 확실히 넷플릭스라든가 인스타라든가 이런 거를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침이 깔끔하게 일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구독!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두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의외로 소화 장애가 있나 없나 그거를 확인하는 식습관에 관한 문제예요. 야식을 하고서 주무시게 되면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 훨씬 어렵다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눕게 되면은 배에서는 복압이라는 게 커지게 되어 있어요. 배에 가스가 많이 차게 되고 이 가스가 횡격막을 누르게 되는데 횡격막 위에 뭐가 있냐면 심장이랑 폐가 있거든요. 심폐량이 많이 줄어들게 되면 호흡이 많이 힘들어집니다. 자는 동안에 누군가가 나의 목을 조르듯이 숨을 잘 못 쉬게 된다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뇌의 활동량도 적고 온몸이 부어있고 대소변도 시원치 않기 때문에 몸의 컨디션을 회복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수면하기 전에는 되도록 한 4시간, 요즘 늦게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적어도 한 두세 시간 전에는 공복을 유지하는 거, 물까지도요, 공복을 좀 유지하는 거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저도 수업을 하다 보면 늦은 수업이 있다 보면 이제 밤 늦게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러다가 밤 늦게 식사하고 잠들고 이제 이런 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역류성 식도염도 생기고 뭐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역시 식사를 늦게 하는 거는 체력에 좋은 영향을 주진 않는 거군요.
네, 식사를 하고 나서 가벼운 산책이라도 하면 좋은데 그럴 여력도 없고 힘도 없고 그냥 누워서 텔레비전을 본다거나 소파에서 쉬다가 바로 잠이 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밤새 위액이 역류하게 되고 명치, 가슴 쪽에서의 긴장감이 항상 있게 돼요. 편안하게 릴렉스 돼야 되는데 계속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 그러면 더군다나 목도 불편해서 아침에 목이 잘 안 돌아가요 하시는 분들 중에 밤에 복부에 그득 찬 가스 때문에 횡격막과 등 근육이 굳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기력이 떨어졌다고 홍삼이라든가 건강기능식품, 비타민 등과 같은 영양제로는 당연히 해결이 될 수 없는 거고요. 이거는 본인의 체질에 맞는 역류성 식도염 등과 같은 소화기계를 치료하는 체질 한약이라든가 위소장 대장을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얘기를 듣고 보니 저도 웬만해서는 야식을 먹지 말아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네요. 좋아요. 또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가 이거 외에 또 있나요?
네, 나는 분명히 자기 전에 스마트폰도 안 받고 먹지도 않았다. 그런데 나는 왜 피곤하냐? 라는 분들의 체지방량을 확인을 해보면 굉장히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체중이 많이 증가되어 있다거나 체지방량이 많으신 분들이 계세요. 살이 찐다라는 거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몸의 노폐물을 배출을 못하고 운동량이 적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내에 가스가 많이 생기고 체지방량이 높으면 염증 반응이 좀 빠르게 올라오기 때문에 발열감이 있어서 깊은 잠에 못 들게 돼요. 깊은 잠에 못 들게 되면 혈액순환도 떨어지고 아침에 부종도 심하고 눈을 뜨기가 힘들어져요.
근데 이렇게 되신 분들이 또 하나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게 되죠. 그러면 그 우울감을 해소하기 위해 또다시 폭식증이라든가 과식을 하게 되고, 이런 분들은 악순환의 사이클에 들어가게 됩니다. 무엇을 해줘야 되느냐? 마찬가지로 아침에 눈을 잘 뜨게 하는 건강기능식품이라든가 홍삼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체중 감소를 먼저 시켜야 된다는 걸 잊지 말으셔야 되고요. 체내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결국은 이렇게 되면 수험생들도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또 다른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가 있을까요?
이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이 아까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밤에 자기 전에 넷플릭스를 본다거나 핸드폰을 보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보상 받고 싶다라는 마음인 거잖아요. 그리고 또 야식을 먹는 것도 또 다른 보상의 요구고요. 체중이 증가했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내 지금 상황이 좀 많이 마땅치 않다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심리적인 요인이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강한 육체, 심리적인 노동에 비해서 휴식이 부족하거나 보상이 부족하면 기운이 빠지게 되고, 이랬을 때 감정선은 어떻게 되냐면 약간의 우울감, 분노, 갈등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부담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양기를 허약하게 만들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못 느끼면서 아침에 일어나기가 싫은 거죠. 우리 눈을 뜬다라는 단어는 다른 말로는 각성이라는 뜻이 되고, 각성이라는 것은 현실을 직시한다라는 거가 돼요. 근데 내가 지금 눈을 떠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막상 나의 생활이 버겁고 부담스럽다면 눈을 뜨기가 싫겠죠. 눈을 감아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결국에는 신체화로는 어떻게 나타나냐? 졸립다, 멍하다, 눈을 감고 싶다 라는 식으로 다시 재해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내가 적극적으로 아무리 일을 하려고 해도 알람 소리도 안 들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다음날 어디 놀러 간다거나 기분 좋다거나 내가 지금 시험에 합격해서 거기에 가서 뭔가 합격증을 받는다라든가 이런 이벤트를 상상을 하시면 눈이 벌쩍 떠질 거예요. 이렇게 자연기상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내가 기분이 좋고 일어나야 할 일이 있고 그 일에 대해서 감당이 가능하다면 자연기상이 아침에 깔끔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심리적인 요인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와 연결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도 왜 제가 쉬는 날 일찍 일어나는지 몰랐는데 이제 그것을 알게 되었네요. 자, 오늘은 청효대동한의원 권혜진 원장님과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 4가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미잘들 합격!